네, 첫 번째 시청자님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도와드릴까요?
아, 제가 <clears throat> 에코프로 비엠이고요.
아, 에코프로비엠 가지고 계시고 매수가랑 비중은요?
예, 십칠만 육천삼백 원에 육십 퍼센트예요.
어, 십칠만 육천삼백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 맞으실까요?
예.
어, 비중이 높으신 걸 보니까 추가 매수를 진행을 계속해서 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제가 이 년 전에 처음에 조금 샀는데요.
네.
계속 떨어져가지고 떨어지면 또 사고 또 사고 <laughs> 계속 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아, 네, 계속해서 물타기를 하셨고, 어, 그럼 어떤 부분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예. 아, 다시 추가 매수 가능한지 아니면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서요.
어, 네, 알겠습니다. 전화 잘 주셨고요. 파트너님, 이 종목 지금 자리에서 추가 매수 괜찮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중이 육십 퍼센트예요.
네.
근데 추매를 한다고요?
아, 지금 이제 조금 저 거기 수급이 들어오는 것 같으니까 추가 매수하면 좀 더 빨리 <laughs> 빠져나갈 수 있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요.
음, 백 퍼센트를 만약에 매수를 했어요.
예.
근데 에코프로비엠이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이 사이에 일 년 계속 횡보해요. 다른 종목군들 다 올라가는데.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까? 참을 수 있어요?
아, 참을 수는 있는데 조금 <laughs> 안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죠?
<laughs> 예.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한다는 것 자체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예요.
예.
오 퍼센트 추매해 본들 단가 얼마나 낮추겠습니까? 그죠?
예.
차라리 다른 종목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
자,
예.
이 년 동안 마음고생을 하셨어요.
네.
비중이 여기서 십 퍼센트 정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된다면 내 두 배수 물타라고 하고 싶어요. 근데 어머니는 육십 퍼센트 비중이에요.
어, 예.
육십 퍼센트에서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를 매수한다고 해도 평균 단가가 얼마 안 높아, 아, 얼마 안 낮아집니다.
예. 네.
많이 낮춰줘야 십육만 원? 많이 낮춰야?
아, 예.
삼십 퍼센트를 매수해야 십육만 원으로 낮춰져요.
음,
그러면 거의 몰빵 수준이잖아요. 구십 퍼센트가 되는 거니까. 그죠?
예.
굳이 그럴 필요 없어도요. 어머님이 매수한 단가까지는 올라갑니다.
아,
그러하니 굳이 이 한 종목에 다 들어가 있어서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이건 갖고 계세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금리 인하는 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그죠?
예.
금리 인하 수혜주를 보시면 되잖아요. 안 올라간 거. 예를 들어서 반도체, 제약바이오 이런 애들 안 올라갔잖아요.
음, 네.
그런 쪽으로 분산을 해놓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수익도 나고 손실 회복하고 다른 쪽에서 수익 밀려나가고 이런 게 더 좋지 않겠어요, 어머니?
네, 그러면 좋죠.
그죠? 어.
근데 얘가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
매수한 단가가 어머님 저항이에요.
아, 저항이에요.
음. 그러니까 요 십칠만 오천 원, 십칠만 원 요 정도 올라오게 되면 다시 한번 전화 주시고요.
예.
걱정 안 하셔도 이 자리 때까지는 올라가요, 어머니. 그러니까 너무 걱정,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뭐 현금이 있으시면 저기 반도체 쪽이나 제약바이오 쪽이나 이런 쪽 종목군들을 보셔도 되고요.
아, 네네. 예. 예.
제가 소통하는 공간이 있어요.
예.
거기에서 제가 매일 종목 한 종목씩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 종목들 손실 안 났어요. 손실 나고 있는 거 별로 없어요.
아, 예.
그런 종목군들을 천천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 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참고하세요.
네, 에코프로비엠은 매수가까지 홀딩하는 전략 세워주셨습니다. 또 이 종목 외에도 반도체나 바이오 같은 금리 인하 수혜주들도 함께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